디트로이트 최대 마약 조직 보스 비쇼 그는 몇 시간 전 경찰을 죽인혐의로 21구역 경찰들에게 체포된 뒤에 세 명의 죄수들과 함께 호송 차량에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13구역에서 근무하는 제이크 역시 뉴스를 통해 이 사실을 알게 되죠. 한편 호송 차량은 폭설을 만나게 되고 <놀람> 13구역에서 대기하라는 지시를 받게 되죠. <놀람> 연말을 맞은 13구역은 대부분 휴가 중이었고 <놀람> 제이크 경사, 은퇴를 앞둔 제스퍼, 그리고 비서 아이리스. 마지막으로 심리치료사 알렉스만이 있었습니다. 즉, 빈집이나 다름없는 경찰서에 이 호송 차량이 오게 된 것이죠. 그들은 죄수들을 가둔 뒤에 연말파티를 즐깁니다. 하지만 그 즐거움은 오래가지 않았죠. 수상한 차량이 경찰서로 다가왔고, 차량에서 내린 복면단은 보안이 약한 뒷문으로 침입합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찾는 듯한 모습. 소변을 늘어나온 경찰이 불행히도 그들과 마주치면서 첫 번째 사망자가 됩니다. 제이크를 비롯한 경찰들이 뒤늦게 나가보지만 결국 한 명의 부상자가 더 생기면서 재빨리 경찰서대로 호퇴합니다. 죄수들 역시 피닉에 빠지게 되죠. 제이크는 지원을 요청하려 했지만 모든 통신 장치는 목통이된지 오래였습니다. 누가 봐도 비숍을 구하려는 그의 부하들 지심이 확실했습니다. 창문을 통해 날아온 벽돌 역시 비숍을 범인으로 가리켰죠. 제스퍼는 비숍을 넘겨주자 제안하지만 제이크는 그럴 수 없다며 설전을 벌입니다. 비숍의 부하들은 그 틈을 타 경찰서를 포위하고 경찰서의 전기까지 끊어버리죠. 그렇게 그들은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제이크가 아니었고 제이크는 한 놈을 제압한 뒤에 그의 지갑을 갖고 경찰서로 들어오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지갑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 13구역 경찰서를 공격한 집단은 알고 보니 21구역의 부패 경찰들이었죠. 사건의 전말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21구역의 부패 경찰들은 비숍과 한패였지만 거래가 틀어지면서 사건이 벌어졌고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비숍을 제거하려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13구역의 모든 사람들이 21구역 부패 경찰들의 사냥감이 되죠. 그렇게 진실을 은폐하려는 자들 그리고 살아남아서 진실을 세상에 알리고 싶은 사람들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이제는 입판 사판이었죠. 제이크는 죄수들을 모두 풀어주고 if you don't you'll die. 그들과 힘 합쳐 싸웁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힘을 합친 경찰들과 죄수들. 과연 그들은 부패 경찰에 맞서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영화 어설트 설 u 는 부패 경찰에 맞서는 경찰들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이 영화는 재미난 장치들이 많습니다. 먼저 죄수들에게도 총을 쥐어준다는 것 right, 함께 싸울 땐 그렇게 든든하지만 소강사태 때는 right. to, to, to 두 집단 간의 갈등이 벌어지면서 어마어마한 긴장감이 형성됩니다. 또 하나는 서로가 서로의 병력을 정확히 보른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부패 경찰들은 함부로 선에 진입하지 못하고. How many inside? Answer the question. 제이크 역시 이 부분을 철저히 활용하죠. 총격 액션. 그리고 심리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